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을 한 주식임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5월 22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라이브 방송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호재 함께 정리해 드리면서 바로 5월 23일이죠 화요일이죠 화요일 아침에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야 되는 폭등 종목까지 제가 추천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월요일 라이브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 내일이죠 화요일날 바로 제가 드리는 종목 매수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 여러분들 1200만원 정도 수익 챙기시고 70% 정도 수익 나셨습니다. 또 EM 플러스 같은 경우도 이제 9천만 원 정도 수익 나셨고 78% 정도 수익 나셨습니다. 자, 제가 추천드렸었던 종목 매매하셔서 이렇게 수익 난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알려 드리는 종목들 한번 무료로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직 제가 드리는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위상단의제 개인 번호 010-2751-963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폭등할 종목 바로 5월 23일 내일 화요일 폭등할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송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현재 장막판에 긴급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자윤석열 대통령과 테슬라 일론머스크 회장이 면담을 한 뒤에 한국 공장 투자 유치를 확답을 했다라는 거죠. 완전 긴급 뉴스입니다. 내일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 폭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 아침 전까지 테슬라 관련 종목들을 반드시 집중해서 아침에 매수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이렇게 이미 한국 공장 관련 호재가 반영이 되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차전지 대장주인 테슬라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니까 관련 종목들도 내일 다 좋은 모습 보여주겠죠? 자, 4월에 테슬라와 엮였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자, 종목들이 이렇게 있는데 테슬라와 연관이 되었던 종목들은 이렇게 상승률이 어마어마하죠? 4월에 가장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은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었어요. 수익률이 무려 300%가 넘는 종목입니다 목들도 있어요. 수익률이 얼마 안 되는 종목들도 75% 이상 상승이 나아 줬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테슬라 관련 호재랑 관련된 종목들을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거죠. 자, 5월의 상승 키워드는 테슬라와 4680 배터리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테마는 실리콘 응극재 테마를 주목해야 돼요. 테슬라가 지금 한국 공장 건설을 확정 지었죠. 윤석열 대통령이랑. 그러면 실리콘 급극 관련 종목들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다. 오늘 장막판에 터진 호재 니까. 내일 아침에 장이 열리면 관련 휴대들 바로 아침부터 반영돼서 주가 상승이 나올 수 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4680 실리콘 응극제 종목들을 공부해서 수익 챙겨야 된다는 거죠. 제가 관련 종목들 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테슬라가 그토록 원하는 4680의 실리콘 응극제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4680 배터리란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5배가 높고 출력이 6배나 상승되는 신제품이죠 바로 차세대 배터리입니다 모든 전기차 업계의 배터리는 이제 4680 실리콘 배터리로 변화가 될 것이에요 관련해서 미국 경제 연구소에서 딱 이렇게 선언을 했죠 근데 그 실리콘 4680 배터리를 어디서 생산한다 윤석열 대통령이랑 면담 이후 한국 관련 공장을 짓겠다 라고 투자 유치를 확정 받았습니다 그러면 국내에 테슬라 관련된 차세대 배터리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수 밖에 없겠죠? 그 종목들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테슬라 관련 종목들의 호재가 이렇게나 많아요. 테슬라 엮이면 이 많은 120개 호재를 다 받을 수 있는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바로 추천 종목이다. 그러니까 바로 추천 종목으로 갈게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대주전자재료입니다. 실리콘 응극제, 실리콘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테슬라가 원하는 실리콘 응극제 적용을 추진하기로 논의가 나왔죠. 그러니까 대주전자 제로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윈텍입니다. 테슬라 4680 배터리 실리콘 음극제 적용 추진해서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이미 SK에 공급을 했죠. 근데 추가적으로 테슬라에게도 공급하기로 지금 논의가 터졌죠. 세계 1위 기업인 만큼 알루미늄 검사 장비를 테슬라에게 지속적으로 공급이 나와줄 것이다. 그럼 하반기부터 실적 계속 반영되면 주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윈텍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현대공업이에요. 테슬라 실리콘 응극제 적용 추진되면서 미국 현지에 응극제 개발사를 현재 투자를 했죠. 관련해서 연구성과들이 나오고 있고, 그 연구성과 중에 테슬라가 원하는 실리콘 응극제 적용 세계 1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테슬라와 기술 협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하면 한국 공장을 지었을 때 실리콘 응극제 기술을 현대공업으로부터 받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반드시 현대공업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성우 하이텍입니다. 전기차 부품 r&d의 세계 1등 기업이죠. 해외 완성차 부품 공급을 이미 확대하고 있는데 한국 지 m 뿐만 아니라 기아랑도 실리콘 관련 완성차 전기 부품 공급을 현재 계속 늘려가고 있죠. 그리고 실리콘 응급제 부품 제조 연구시설을 가지고 있어서 관련 시설을 테슬라와 함께 추가적으로 확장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성우 하이텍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en 플러스입니다. 2차 전지 관련 배터리의 전통적인 강자인데 미국 완성차 기업 공급 기업으로 지금 등록이 됐다라는 거죠. 실리콘 2차 전지 전극을 개발했는데 그 전극이 테슬라가 원하는 4680 배터리에 들어가는 실리콘 전극이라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를 함께 합작으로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EN 플러스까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집중해 드릴게요. 올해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되는 테마는 실리콘 관련 테마입니다. 왜냐면 하 테슬라가 가장 원하고 있는 4680 배터리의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 실리콘 응극제, 실리콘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윈텍 같은 경우 R2 유미뉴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고 현대공업 같은 이유는 실리콘 응급제 적용 세계 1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 실리콘 응급제 부품 제조 연구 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 실리콘 2차 전지 전극을 개발해 성공했고 납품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6개 종목들 여러분들 5월 한달 동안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테마입니다 왜냐하면 4680 배터리 실리콘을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기술이고 한국투자공장을 건설하기로 한 마당에 관련 종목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반드시 5월에는 해당 종목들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자, 4월 같은 경우 테슬라 관련 종목들 상승률 보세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300%까지 엄청난 수익 못해도 70% 정도 수익은 챙기셔야 된다. 어떻게? 5월에는 제가 알려드렸던 실리콘 관련 테마 종목들로 반드시 여러분들이 수익 챙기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다 찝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요 종목들 공부하시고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다 그럼 여기서 구독자와의 약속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가랑 매도가딱 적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릴게요. 언제 공유해 드리냐면 아침 8시나 아침 9시 사이에 시장의 차트를 분석한 뒤에 수급이라든지 여러가지 호재 악재를다 고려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가장 좋은 매수가 매 내독가 딱 적어서 진입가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자, 혼자서 매매하시기가 좀 힘들거나 주식 초보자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매매 전략 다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리는 매매 전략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안전하게, 적어도 손실은 없이 여러분들 10%에서 20% 정도 수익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뭐 주식을 좀 잘한다. 나는 뭐 종목만 대충 알면 매매를 할수 있다. 이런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실 필요 없고, 좀 혼자서 매매하기가 힘들거나, 주식 초보자 분들이라서 관련 종목들을 좀잘 모르겠다. 차트 분석도 좀잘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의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아침 9시에 딱 바로 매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게요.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대략 200분 정도가 이렇게 문자 주셔서 제가 다 답장 해드렸어요. 추천 종목이랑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우리 주식 초보자 분들께는 다 보내드렸어요. 자, 아침 8시나 9시쯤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관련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간단하게 구독자 퀴즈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퀴즈를 마치고 추신 분들께는 제가 추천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어떤 추천 종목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뭐큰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셋원투 쓰리 몰린 다음에 이렇게 폭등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이 차트 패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의 추천 종목 관련된 패턴이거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또큰 상승이 나왔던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도 수급이 원 2, 3 이렇게 몰린 다음에 폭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특징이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는데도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장에 소리소문 없이 주목을 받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의 차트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또큰 상승이 나왔던 양지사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주가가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거죠. 1, 2, 3, 수급 들어온 이후에 폭등 나와주고 있죠 이것도 1, 2, 3 이렇게 수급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오는데 주가는 이렇게 안 움직이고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수급이 몰린 다음에 세 번째 수급 이후에 이렇게 폭등이 나와주고 있다 이 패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시장에 주목이 받는 종목이 보여주는 차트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큰 상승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만원짜리가 지금 6만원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600배가 오른 겁니다 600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차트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이 종목도 만원이었잖아요 만원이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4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거의 500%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것도 뭐 가격이 이렇게 주가는 안 움직이는데 원 2, 3 들어온 다음에 폭등 나와주고 있죠. 위 앞에서 본 종목들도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 주가 안 움직이고 1, 2, 3 이후에 이렇게 폭등 나와주고 있는데 가격대를 보면 여러분들 만원이죠. 만원인데 얼마까지 올라갔냐? 6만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차트에 흔적을 남긴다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발굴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가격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주가 안 움직이는데 수급 1, 2, 3. 수급 딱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제 상승이 날 확률이 아주 높다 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차트 매매법 적용하시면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 위주로 매매할 수 있다 원투 3, 쉽잖아요, 여러분들. 1, 2, 3 수급만 기억하면 돼요. 1, 2, 3 수급만 기억하면 시장에 수급이 받는 갑자기 막큰 상승 나온 종목들 여러분, 여러분들도 매매할 수 있다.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퀴즈 맞추시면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1, 2, 3 매매법 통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가서 다시 퀴즈. 자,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제가 추천 종목 아까 보여드렸죠. 그런 추천 종목. 딱한개 드릴게요. 여러 개는 안 되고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지만 한 개씩 추천 드릴게요. 한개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번으로 이제 정답을 숫자로 써 가지고 뭐 1, 2, 3 이렇게 하든지 뭐 정답을 써서 뭐 바이든, 시진핑, 윤석열 이렇게 써서 정답을 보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중 우리나라 지금 현재 대통령의 이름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골라 주시면 돼요. 1번은 뭐 바이든 2번은 시진핑, 3번은 윤석열이죠. 자, 1, 2, 3번 중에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구인지 정답을 써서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상단의 번호로 정답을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만 제가 추천 종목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제 오늘의 추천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해당 기업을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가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관련해서 기사들까지 이렇게 뜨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와버린 종목이죠. 자, 이렇게 대기업들과의 계약이 터져나오면 주가 이렇게 큰 폭으로 보통 상승이 나오죠. 자, 해당 종목 차트만 봐도 이제 시장에 수급이 몰리고 있고, 이제야 상승이 시작되고 있고, 해당 종목 상승이 튀어 오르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관련 소식들이 전해져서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반드시 해당 종목으로 진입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 2751 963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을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대략 100분 정도가 이렇게 참여해서 해당 종목 궁금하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100% 무료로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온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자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